근데 이게, 이게 이, 이해가 안 되는 게 오디오가 너무 좋아요. 긍정적인 의미에서 좀 어이가 없는 제품이었어요. 예. 좀 외형과 좀 많이 상반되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친구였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이가 없었다. 지난 오월 출시된 스틸시리즈의 아크티스 노바 파이브입니다. 십만 원대 사십 밀리미터 무선 게이밍 헤드셋이에요. 제가 보는 제품의 특징은 고속 충전과 함께하는 최대 육십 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 유에스비-C dongle을 활용한 다양한 장치와의 연결, 이백 그램대의 가벼운 무게입니다. 덤으로 블루투스 연결 가능하고 모바일 앱 지원 정도가 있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다뤘던 스틸시리즈의 제품들을 생각하면은 뭐 그때도 나쁘지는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품 패키징도 그렇고 많이 알찬 느낌이 없지 않았습니다. 첫인상은 굉장히 좋았어요. 한 삼, 사 년 전에 다뤘었죠. 아크티스 원이었으니까. 정말 오랜만에 다루는 건데 어, 많이 좋아졌더라고. 이전에도 그랬지만 완전 플라스틱 몸통이에요. 알지비 엘이디 없고요. 헤드 쿠션 없고 조정 가능한 headband가 적용됐습니다. 그리고 swivel, tilting 기능을 갖춘 관절도 빠지지 않았죠. 저는 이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관절. ear pad는 mesh, 통기성은 좋지만 그만큼 차음성은 조금 떨어집니다. ear pad는 당연히 교체 가능합니다. 마이크는 수납형이에요. 수납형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형태의 마이크는 저는 실제로 처음 써봅니다. 이전에도 이게 적용이 돼 있었더라고요. 스틸시리즈 아크티스. 빼는 건 쉬운데 착용한 상태로 이 마이크를 집어넣을 때는 좀 제법 신경 써서 넣어줘야 되더라고요. 적응이 좀 필요했습니다. 플라스틱 바디는 확실히 좀 고급스러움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대신에 아주 큰 장점이 있죠. 뭘까요? 가볍죠. 정확히 이백육십삼 그램. 귀를 부드럽게 감싸주는 ear cup 관절, 머리 상단을 가볍게 눌러주는 headband, 여기에 가벼운 무게까지 더해지면서 정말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해요. 뭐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는데 저는 편했습니다. 장력은 적당해요. 근데 ear pad가 이렇게 크지 않아서 저처럼 귀가 크거나 혹은 두꺼운 뿔테 안경을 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약간 좀 귀눌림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장시간 착용 시에는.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십 밀리미터 네오디뮴 드라이버가 탑재됐습니다. 주파수 응답은 이십 헤르츠에서 이십이 킬로헤르츠. 게이밍 헤드셋 기준 거의 평균적인 수치입니다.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은 포함되어 있지 않고요. 쓰리디 공간 오디오는 당연히 대응합니다. 게이밍 헤드셋들이 이제 보통 쓰리디 오디오는 디티에스, 뭐 돌비 애트모스 등의 이제 라이센스를 껴주잖아요. 스틸시리즈는 이제 자체 소프트웨어에 포함된 소나가 있습니다. 소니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템페스트 쓰리디, 그리고 윈도우 소닉, 예, 이런 것들은 전부 대응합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디티에스나 돌비 애트모스 이런 거는 별도로 이제 구매를 해야죠. 근데 듣다 보니까 어떤 제품이 생각나지 않으세요?
아크티스 노바 세븐. 이전에 출시된 아크티스 노바 세븐과 거의 같습니다. 사양적으로 동일한 드라이버를 탑재한 것으로 보이고요. 고로 소리 품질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조금 더 가격이 나가는 노바 세븐과의 차이점은 뭘까요? 사운드 믹싱에 있습니다. 노바 세븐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블루투스 연결 시 소스 전환 없이 동시에 두 가지 장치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컴퓨터 및 콘솔 게임을 하면서 휴대폰으로 친구와 전화통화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생각보다 되게 유용한 기능인데 어, 십만 원대 제품에 넣는 경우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어, 이 친구는 없어요, 당연히. 그리고 노바 세븐은 유선 연결도 대응을 하죠. 그런 옵션들도 결코 무시할 수 없다고 봅니다만 어, 나는 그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어, 그렇다면은 노바 파이브를 선택하는 게 여러모로 이득일 수 있죠. 가격도 더 저렴하고 일단 배터리 수명도 더 기니까. 풀타임 측정한 건 아니지만 오피셜로 약 육십 시간이에요, 한 번 충전에. 근데 그건 있어요. 노바 세븐도 그렇고 고속 충전을 대응하잖아요. 배터리 수명에 대한 압박은 둘 다 없다. 아니 뭐 한 십 분 충전하면은 서너 시간 쓸 수 있으니까. 저는 저음이 강조된 제품을 선호하는 게이머입니다. 넓은 사운드 스테이지에 깊이감 있는 소리, 즐김 게임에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더 그런 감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노바 파이브는 뭐 그만큼 무게감이 느껴지는 소리를 들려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깊은 저음, 뭐 정교함 그런 것과는 거리가 있다는 거죠. 게이밍 헤드셋 치고 플랫한 편이라고 보는데, 제가 놀랐던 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가볍게 생긴 외형과는 달리 제법 꽉 찬 소리를 들려준다는 겁니다. 사운드 스테이지가 제품 가격 대비 좀 넓은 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되게 풍성하게 느껴지는 거지. 적당히 깔리는 저음, 듣기 편한 중음은 칭찬할 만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고음역대 부분에서는 일정 수준 이상 볼륨을 높였을 때 음량을 높여서 들으면 확실히 좀 이것도 치찰음이 부각되더라고요. 그래서 이큐 조정으로 어느 정도 완곡하게 좀 제어해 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큐가 좀 잘 먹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노멀 값으로 써도 나쁘지는 않은데 최대 퍼포먼스를 보기 위해서는 음, 이큐를 건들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어 뭐 기본 세팅으로 게임을 즐길 때 뭐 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식스, 이 총기 마찰음, 쇳소리 같은 것들이 상당히 거칠게 표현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얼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경쟁 게임의 좋은 헤드셋, 그거하고 조금 흡사한 부분이 있죠. 하지만 그보다 덜 날카롭고 조금 더 유연한 제어가 가능한 제품이 아크티스 노바 파이브입니다. 스틸시리즈는 오래전 대비 더 다양한 기능을 갖춘 소프트웨어를 제공합니다. 스틸시리즈 지지. 그 중에서 이큐 탭을 보면 기본 사용자 설정 및 상당히 다양한 프리셋들이 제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백 가지 이상입니다. 어, 참고로 여기에는 뭐 발소리, 폭발음 등을 강조하는 음장 프리셋도 있어요. 저는 저음을 오히려 좀 더 키워서 게임을 즐겼고요. 그렇게 설정했을 때 조금 심심했던 부분들이 많이 보강되더라고요. 한계는 분명히 있었는데 음악 청취가 아닌 역시 영화, 게임 플레이에만 초점을 둔다면 충분히 준수한 소리 품질을 지닌 제품이라고 봅니다. 아까 전에 제가 사운드 스테이지가 제법 넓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쓰리디 오디오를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풍성하게 들리는 제품이야. 근데 여기에 쓰리디 오디오를 더한다? 어떨까요? 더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게임 화면 내에 들리는 소리들이 귀 주변을 상당히 자연스럽게 맴돌아요.
그리고 이 무게가 이백 그램이잖아요. 근데 이런 걸 지금 <laughs> 이런 소리를 들려주는 거야. 난 좀 이해, 납득이 안 됐어요. 예. 좀 여러 게임에 잘 어울리는, 어, 그런 소리를 들려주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스틸시리즈 아크티스 시리즈가 또 한 가지 장점이 있죠. 모바일 앱입니다. 뭐 제어할 수 있는 항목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굉장히 좀 단순한 툴인데 아직까지도 모바일 연결을 지원함에도 모바일 앱 자체가 없는 제조사도 있어요. 스위치와 같은 콘솔들은 소프트웨어를 설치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게 콘솔 게이머들에게 아주 유용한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게임별 이큐를 바로바로 바꿀 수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이득이죠. 블루투스 연결 시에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참 의아한 점이 하나 있어요. 앱 내에서 이큐 조정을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리스 신화는 고대 그리스 종교의 한 부분을 이루고 있다. 현대의 학자들은 고대 그리스 문명의 신화를 토대로 한 연구를 통하여 고대 그리스의 종교와 정치 제도를 파악하고 이러한 요소들이 신화로 만들어지게 된 생성 원리를 탐구한다. 자, 그리스 신화는 고대 그리스 종교의 한 부분을 이루고 있다. 현대 학자들은 고대 그리스 문명의 신화를 토대로 한 연구를 통하여 고대 그리스의 종교와 정치 제도를 파악하고 이러한 요소들이 신화로 만들어지게 된 생성 원리를 탐구한다. 자, 똑같은 환경, 똑같은 설정이고 옆에서 키보드 타이핑, 위에는 환풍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에이아이 노이즈 cancelling을 백 퍼센트로 늘렸어요. 어, 그러면 진짜 조용해야 돼요. 백 퍼센트니까. 그리스 신화는 고대 그리스 종교의 한 부분을 이루고 있다. 현대의 학자들은 고대 그리스 문명의 신화를 토대로 한 연구를 통하여 고대 그리스 종교와 정치 제도를 파악하고 이러한 요소들이 신화로 만들어지게 된 생성 원리를 탐구한다. 신형 마이크고요. 에이아이 noise canceling 기술이 포함됐어요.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상대방에게 더 차분하고 깨끗한 목소리를 전달해 준다는 것은 분명 장점입니다. 어, 소프트웨어를 통해 마이크 세부 설정도 가능하고요. 어, 마이크 품질 자체는 좋은데 확실히 마이크를 조금 더 입 앞에 가까이 가져가야 돼. 정말 깨끗한, 어, 마이크 소리를 기대한다면은, 어, 조금 아쉬움을 남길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이 noise cancel 기능을 꺼도, 어, 거의 비슷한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어, 약간 좀 먹어요. 목소리를 먹어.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 적당히 넓은 사운드 스테이지와 함께하는 준수한 소리 품질. 다시 말씀드립니다. 정확히 게임과 영화에 초점을 둔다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헤드셋입니다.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포함 다양한 장치들과의 연결을 고려한다면 눈여겨볼 만한 십만 원대 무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장치, 컨텐츠, 장르 구분 없이 두루 가볍게 쓰기 좋거든요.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은 이 스틸시리즈 지지, 어, 예전에는 그 엔진이었죠. 지금 지지 안에 엔진이 다 포함되어 있고, 어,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갖고 있는데, 어, 그것들이 조금 더 보기 쉽게 좀 더 직관적으로 정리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기능이 많아지니까 오히려 더 좀, 어, 다가가기가 쉽지가 않아. 진입장벽이 갑자기 확 높아진 느낌이 없지 않아요. 근데 어쨌든 뭐 여러 기능을 갖고 있다는 게 단점이 될 수는 없는 건데 더 보기 좋게, 어, 꾸며졌으면 좋겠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디몽크였고요. 음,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거의 이게 지금 사 년 만에 이렇게 연이 닿은 거죠. 아, 나 좀 많이 써줘요. 어, 아, 이번 영상은 제가 좀 시간에 좀 쫓기면서 만들어 갖고 어, 좀 성의가 좀 많이 부족했는데 나도 좀 스틸시리즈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어. 아, 왜냐면 아, 스틸시리즈 하면은 또 아크티스 이게 어, 너무 커서.